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보은군 속리산면 전원마을 내에 있는 전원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보은 아이씨에서 약 이십 분 정도 거리고요. 보은 시내에서도 뭐 한 이십 분 정도 여유있게 잡으시면 되고요. 여기는 속리산 법주사가 오 분 거리로 가까이 있습니다. 또 마을, 전원마을인데요. 마을 입구에서는 한 삼백 미터 정도 들어온 곳에 있는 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어, 높, 어, 천정 높이가 높은 그런 주택이고요. 이천팔 년도 건축이 되겠습니다. 예, 주인분께서는 이 마을에서 가장, 예, 멋진 주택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. 뭐 위치도 좋고, 예, 아주 남향, 정남향의, 예, 예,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. 예, 대지는 삼백칠십삼 제곱미터 백십삼 평이고요. 건평은 구십구 제곱미터 삼십 평. 그래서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의, 예, 전형적인 구조가 되겠습니다. 네. 아, 도로도 아주 좋고요. 지금 보여드리는, 예, 예, 주택이 되겠고요. 네. 천정이 이렇게 높은, 그 중간에는 또 이렇게 지붕이, 예, 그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. 또 옥상이 또 이렇게 슬라브처럼 이렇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. 슬라브 지붕입니다. 예.
벽돌로 이렇게 담을 또 예쁘게 해 놓으셨네요. 한번 측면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또 되어 있고요. 아, 태양광 시설도 또 되어 있네요.
예, 그렇죠. 옥상에. 예.
예, 그리고 난방은 지금 기름과 또 저기 심야전기 이렇게 두 가지 다 사용하고 계시다고 합니다.
아, 심야 전기로.
예, 대지가 백십삼 평으로 아주 잔디 정원을 예쁘게 해 놓으셨어요. 예. 그리고 이곳 마을이 또 앞에는 천도 있고 뒤에는 산이 있는 아주, 예, 공기가 좋은, 예, 청정지역의 예, 전원 단지입니다.
요즘 대지가 몇 평이죠, 이게?
대지가 백십삼 평이 되겠습니다.
예. 예.
삼백칠십삼 제곱미터. 예.
아주 뭐 정원이 아주,
예, 꽃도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정원수들 해 놓으시고 아주 예쁘게 해 놓으셨네요.
예. 아주 꽉 찼네, 꽉 찼어.
예.
<laughs>
<laughs> 백십삼 평에 예, 정원을 이렇게 예쁘게 해 놓으셨네요. 그리고 정남향 주택이 되겠습니다.
주택가, 예.
그리고 철근 콘크리트로 아주 튼튼하고, 예, 또 천정이 높아서 아주 시원한 주택이라고 하시네요.
예, 튼튼한, 예.
예. 꽃들도 많고요. 예.
무엇보다도 이 조경이 참 잘 돼 있네요.
네, 조경을 잘 해놓으셨어요. 진짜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죠.
예.
이 조경은 정말 시간이 많이 흘러서 이렇게 작품이 나옵니다.
그렇죠, 예.
네. 여기는 또 장독대가 있고요. 또 바깥 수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한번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옥상 가기 전에 보일러실이 또 있지, 여기요.
네. 아, 보일러실이 있죠. 예, 예. 거기가 이제 주방하고 이어지는 창고가 되겠고요. 지금 보시면은 기름 보일러하고 심야전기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
저기 이제 기름 보일러고, 저 뒤에 거는, 예, 이렇게 하고, 이제 주방에서 저쪽에서 나오는 거고, 예.
그렇죠. 심야전기. 예. 그렇죠. 연결되는 보일러실인데, 예, 바깥하고 연결되는 곳입니다.
그래서 이제 이게, 와, 옥상이 무슨 뭐, 방 같으네, 방 같아.
아, 옥상이 너무 깔끔해서 정말 신발 벗고 <laughs> 여기서 놀아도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, 아, 참 잘해 놓으셨네.
예, 네, 아주 깔끔하게.
예, 구석구석이 뭐 아주 그냥,
네, 주인분은 성격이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.
예,
그리고 또 여기는 거실 부분인데 이렇게 천정이 높이 이렇게 또 기와로 이렇게 멋을 또 내셨네요.
예.
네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태양광 시설도 되어 있고요. 아, 이 옥상이 정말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나요?
그렇죠.
<laughs>
어, 근래 보기 드물게 깔끔한 집이에요.
네.
무슨 페치카 굴뚝 같은데?
굴뚝이 있네요.
<laughs> 그죠?
예. 자, 여기 올라오니까 또 주변이 다 잘 보이고요.
예.
뒤에는 이렇게 산입니다.
태양광으로 또 되어 있고,
예. 태양광도 아주 깔끔하네요. 예.
예. 마을 또 전경이 되겠죠, 그죠?
한번, 예, 주변 마을.
예. 그다음에 이쪽이 남향이 되겠죠, 그죠?
그렇죠.
이쪽이.
예, 그래서 정남향 주택입니다.
예.
예. 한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이 이렇게 새 것처럼 보이네요.
예, 그렇죠. 아주 뭐, 자,
<laughs> 정원을 아주 예쁘게 잘 해놓으셨어요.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여기는 이제 데크 부분이 되겠고요.
음. 그 부분이 남쪽이잖아요, 그죠?
그렇죠.
예, 아주.
남향입니다. 큰 콘크리트 구조의 예, 주택이 되겠습니다.
여기 지금 이제 신발장이 되겠죠.
네. 어, 현관도 예, 적당한 크기의 현관입니다. 들어가는 입구에 이제 방이 있고요.
작은 방.
예. 방이 총 세 개가 되겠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. 또 요거는 공용, 거실에 있는 공용 화장실입니다. 네, 건평은 구십구 제곱미터 삼십 평이 되겠죠. 예, 예, 거실 부분입니다. 천정이 아주 높고, 예, 시원합니다. 아주 포인트를 이 천정을 높게 하는 곳에 이렇게 포인트를 두셨네요. 예, 그리고 또 두 번째 방입니다.
동시에, 예, 이건 이제 두 번.
저 옆에는 수납장이 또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진짜 천정이 높아서 아주 시원합니다. 그리고 정남향이라 햇볕도 아주 잘 들고요. 예, 거실이 되겠고요. 이쪽이 주방입니다. 예, 이렇게 미닫이 문을 해서 주방을 또 공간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식탁과
음.
음, 또 다용도실이 되겠죠.
예, 그렇죠.
김치냉장고, 또 보조주방, 예, 뒤에는 또 가스레인지 이렇게 두시고 사용할 수 있게 편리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예. 음, 이쪽은, 예. 예, 여기 계시면 돼요.
또 예, 예, 창고 부분 아까 보여드렸던 보일러실과 연결됩니다.
여기 주방에서 나가는 데죠.
예, 그 부분도 상당히 공간이 넓어서 아주 사용하기가 편리합니다. 예, 보조 주방과 다용도실을 보여드렸고요.
주방도 아주 깨끗하죠.
네, 주방도 깨끗하네요.
뭐, 예, 아주, 예.
예.
손댈 게 전혀, 예.
거실에서 또 보이지 않으니까 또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예.
예. 여기는 수납 공간이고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.
안방, 예.
예. 다 안방과 방 두 개가 다 남향방이네요. 아우, 안방에서 보이는 뷰도 아주 좋습니다.
예. 그렇죠.
그리고 안방에 딸린 화장실이 되겠고요.
아, 이거 참, 그렇죠.
안방 창에서 내다보는 뷰가 아주 좋나요.
예. 이게 영상으로 좀 그럴 것 같은데 우리가 보니까, 그죠? 실제 보니까 아주 좋네, 거기는.
예, 네.
예.
그리고 안방에 딸린 음, 화장실이 되겠습니다.
예. 화장실이 되겠습니다, 이게.
예. 딱 구조는 삼십 평으로 아주 딱 살기 좋은 구조입니다. 네, 속리산면 전원단지 내에 있는 전원주택을, 그렇죠.
예. 고급 주택이죠, 뭐. 예.
고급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